아, 우리 좌우 앞뒤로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눈을 좀 마주치면서 사랑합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을 또 전하고 받고 또 우리 서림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길 소원합니다. 어, 지난주 어, 재수요일이었습니다. 재수요일 우리 특별한 행사들을 했죠. 어, 그 끝나고 나서 제가 연락을 좀 몇 군데에서 받았습니다. 어, 동기 목사들이 연락이 왔어요. 와서 딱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야, 뭐 이상한 거 하던디? <laughs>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마도 우리 동기 목사들도 아, 저희가 이제 보통 유튜브로 하면 나중에 설교만 나중에 올리고 이렇게 앞뒤는 다 이렇게 자르거든요. 근데 지난주 거는 통으로 다 올라가서 나중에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보면서 굉장히 서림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소문들을 들으면서 좀 활기가 넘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영상들을 한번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상한 거 별로 안 했어, 어, 좋은 거 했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동기 목사들이 아, 뒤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좀 이상한 것 같긴 했는데 참 신선하고 좋더라, 뭔가 뭉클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지난주에 같이 제 수요일을 보내면서 제 안에도 뭔가 꿈틀거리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속으로 아, 뭔가 뭉클하다라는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던 것은 뭐냐? 어, 나는 죄인이다라는 사실들을 확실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라는 것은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깊이 묵상하며 은혜가 충만한 하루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속량이라는 단어 어, 여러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어, 이 정확한 뜻을 알고 계십니까? 어, 대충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이해는 하겠지만 속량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 그거 어, 거시기 어, 어, 그거 있어요. 막 이렇게 <laughs> 할 정도로 정확한 이 뜻을 잘 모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기독교적인 언어 같고 굉장히 성경에서 뭔가 이렇게 핵심적인 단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그런 단어가 아니라 이게 노, 어, 노예들을 사고 팔 때 그런 장소에서 쓰여지는 단어였습니다. 어, 노예가 이제 이리저리 파고 에, 왔다 갔다 할 때 이 노예 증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노예 시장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돈을 지불하고 그 노예 증서를 가져가면 그 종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종을 딱 보면서 아, 이 종이 좀 쓸만하겠다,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딱 갖고 그 사람을 돈을 주고 삽니다. 그리고 그 사람 앞에서 그 노예 증서를 찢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당신은 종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때 쓰는 단어가 속량이라는 단어입니다. 종이 되었던 그 사람의 모든 신분들을 다 찢어버려서 이제 종으로서가 아니라 자유인, 자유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할 때 사용했던 단어가 이 속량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속량이라는 단어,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여기에 속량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노예였는데 그 노예 증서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찢어지고 우리가 이제는 자유롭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죄로부터 완전한 자유가 우리에게 임하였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는 것은 이 자유함을 여러분 모두가 누리시고 또 그 누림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이 성경 구절 하나하나를 머릿속에 이제 떠오르면서 한 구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잘 아, 암송하고 있었던 단어인데 시편 사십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이 떠올랐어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물론 전체적인 문장은 참 은혜롭지만 그 앞에 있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이 단어, 다윗이 처해 있던 상황입니다. 주변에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일이 넘쳐나고 도저히 혼자 힘으로 그것들을 이겨낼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상황을 묘사한 단어가 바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단어죠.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면 혼자 힘으로 헤어나오기도 힘듭니다. 그런데 그 앞에 기가 막힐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라는 거죠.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는데 혼자 힘으로 뭔가 발버둥 치고 싶은데 발버둥 치면 칠수록 더 깊이 빠져들고 그 어떤 것도 손에 붙잡을 것이 없는 그러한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왜 이게 생각났냐? 어, 제 고향은 해남입니다. 해남에서 또 산이면으로 들어가는데 예전에는 그 산이면에 바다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바다를 막아서 논이나 밭으로 만들고 또 건물들을 올렸는데 예전에 그 바다에 가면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들이 그 바닷가에 들어가 가지고 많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부모님도 그 중에 한 명이다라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 왜 저 바닷가에 들어가면 왜 사람들이 죽어날까? 왜 그냥 나오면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제 바다에서 많이 놀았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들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겉은 괜찮아요. 근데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뭐가 있냐면 뻘이 있어요. 그 뻘 안에 딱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발이 잘 안 빠졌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또 힘을 내면 또 빠질 수 있었어요. 근데 깊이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발이 잘 빠지지 않는 곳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아마 그때 주위에 사람들이 없었다면 아마 이 자리에 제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위험하더라고요. 혼자 힘으로 잘 이겨내면서 거기를 빠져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바로 그것입니다. 다윗의 현재 상황이 바로 그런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가운데 빠져 있어서 도저히 자기의 힘으로는 이겨나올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왜 그 말씀이 생각나냐? 여러분, 율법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 순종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키면 지킬수록 뿌듯해지고 뭔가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잘 이루어져서 결국에는 영광스러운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잘 지키면 지킬수록 또 말씀을 잘 지키면 지킬수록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에서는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뭔가 율법을 잘 지키면 잘 될 것 같고 뭔가 풍성한 결과물이 내 앞에 놓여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잘 지키면 지킬수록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 안에서 내가 죄인임을 더 부각시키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참 의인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율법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오늘 여기의 말씀처럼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습니다. 율법을 우리가 알면 알수록, 지키면 지킬수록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들을 더욱 크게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면 내가 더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되고 그리스도인의 삶들을 올바로 살아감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것만 같은 그런 환상 속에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할수록 더욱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들이 더 부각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단체 사역을 하면서 여러 청년들에게 질문을 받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한 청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간사라는 신분이었는데, 간사님, 술은 취하지 않으면 되죠? 마셔도 되는 거죠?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근거로, 아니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마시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취하지만 않으면 되죠? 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예, 다양하게 대답을 하겠죠. 예, 굴복시킬 수 있습니다, 청년. 예. 그런데 제가 했던 것은 뭐냐? 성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성경을 딱 펼쳐놓고 말씀 구절을 짚어가면서 그 말씀을 읽게 하고 그 말씀을 해석시키고 또 이해시키고 또 제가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어떤 환경 속에서 쓰여졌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그 청년에게 열심히 이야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결국은 그 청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술 마시면 죄가 될 수도 있군요. 그러면서 그 청년은 술자리에서 과감하게 술을 마시지 않는 결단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 청년이 그렇게 깨닫게 된 배경이 뭘까요? 아, 아 간사님이 너무나 지금 이제 제가 목사님이 너무나 말빨이 세가지고 목사님을 이길 수 없어서 그 청년이 굴복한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그 청년이 깨달았던 것은 뭐냐면 바로 말씀 속에서 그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아, 이것이 죄구나, 죄가 아니구나, 이것을 행해야 되는구나, 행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과 여건 속에서 봤을 때 말씀 속에서 지금의 우리의 삶을 모든 것들을 세밀하게 다 이것은 저거고 저것은 이거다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투영시켜 보면 모든 것들이 다 적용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점점 발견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어떤 것이 있는지, 어떤 것을 회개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죄가 되는 것을 깨닫게 되며 그 죄를 회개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전에는 죄로 여기지 않았던 것들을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야, 이게 죄가 되구나 라는 것들을 인식하고 그 죄악 가운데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결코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는 못하죠. 다만 이 율법이 나로 하여금 죄로, 어, 죄를 죄로 여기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시편의 말씀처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지키면 지킬수록 영광스러운 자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키면 지킬수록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이 생각나서 마음이 답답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죄가 드러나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한 해로 성경 말씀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시게 됩니다. 근데 그 호숫가에 왔을 때 배의 두 척이 놓여 있었어요. 배의 두 척이 놓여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배에 한 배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거기에 배 주인에게 그 거리를 조금만 뛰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육지에서 좀 뛰고 나서 이제 육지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파하시죠. 그 배의 주인은 누구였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몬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거기서 육지를 향해서 열심히 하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아마 회개도 했을 거고 눈물도 흘렸을 것이며 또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으라. 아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명령하시죠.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했습니다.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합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 결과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내렸던 그 그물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심히 많은 물고기들이 잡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여기서 나옵니다. 이때 베드로가 행한 행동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아멘. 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그냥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베드로는요, 이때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그 역사적인 사건들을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최소한 팔 개월 이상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행적들을 보면서 그 이적들을 눈으로 체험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이때 먼저 만났습니다. 만나고 예수님을 따라서 적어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팔 개월 이상을 예수님과 함께 말씀을 보고 배우며 그 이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갈릴리로 내려와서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내와 장모와 그리고 자신의 자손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다시 그물을 내리며 나아갑니다. 그렇게 물고기를 잡기 시작했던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특별히 자기 배를 선택하여 주시고 육지를 향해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베드로의 위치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도 땅에 내려와 육지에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배를 움직였기 때문에 배 뒤편에, 예수님의 뒤편에 서 있었을 거랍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등 뒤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그 육지를 향하여 선포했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에게 주신 말씀으로 자기가 이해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보고 나서 다 듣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의 그 역사를 바라보면서 마지막으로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들어가니 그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 안에 있고 더러운 그 죄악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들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고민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나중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파트타임으로 살겠다면 이제 풀타임으로 모든 것을 예수님께 바치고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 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깨닫게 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알게 되는데요. 둘째로 바라볼 것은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율법으로 내가 깨끗하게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선을 행하면, 교회에서 열심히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혹시 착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율법을 통해 율법이 알려준 대로 살아가도 죄를 해결받지 못합니다. 그러니 율법을 알면 알수록, 배우면 배울수록, 즉 말씀을 알면 알수록, 말씀을 배우면 배울수록 더욱 우리의 죄를 해결할 방법이 이 세상에는 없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이 고백한 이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나는 곤고한 사람이구나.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라고 이 세상에서는 나를 구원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말씀을 듣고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려고 하면 할수록 다윗이 처한 상황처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는 듯한 기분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 수요일에 했던 것 그대로입니다. 아, 나는 죄인이구나. 흙으로 돌아갈, 돌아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그 어떤 방법으로도 내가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니. 마치 노예가 되어 아무 소망이 없이 노예 증서에 따라 이리저리 다니면서 노역을 하는 그 사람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비춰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속량이라는 단어가 나타나게 되죠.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율법과 선지자들이 바로 말한 그 예수 그리스도, 구약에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담겨 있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죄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속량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속량을 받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인데 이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속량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의롭게 하심을 얻게 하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값없다, 값없이 의롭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 값없이라는 것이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지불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그 값을 가장 고통스럽게 지불하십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값을 지불하시죠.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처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말미암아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오래 참으심으로 오늘 본문 말씀처럼 간과하신다라고 얘기해요. 이 간과하다라는 것은 그냥 지나쳐 버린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대충 죄를 본다라는 뜻도 아닙니다. 그 말은 뭐냐? 이 죄에 대해서 잠깐 옆으로 비껴 놓고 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 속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철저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간과하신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즉 옆에 두고 오래 참으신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참으실까요? 스스로 그 불꽃이 꺼질 때까지, 상한 갈대가 스스로 끊어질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면서 너는 잘못했으니까 지금 죽어, 지금 꺾어져야 돼, 지금 꺼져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아주시는 하나님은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를 속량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속량해 주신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값없이 선물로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고난, 멸시, 희생이 그 값을 치르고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는 스스로가 값없이 이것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그 놀라운 값을 치르고 주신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그 의미로 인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속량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것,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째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우리가 한 것이 없기에 우리는 늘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 겸손이라는 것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겸손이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온전한 믿음의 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서림의 모든 성도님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삶은 뭐냐? 더욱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율법을 읽고 묵상하는 것, 즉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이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시편의 말씀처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처럼 점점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되고 이 세상 가운데 구원의 길이 없다라는 막막함 속에 빠져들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에 우리가 자유롭기 위해서 이 말씀을 버려야 되겠습니까? 아니요. 오늘 본문에서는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더욱 말씀을 굳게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욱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들, 그래서 교회에서는 성경 통독도 하고 있고 또 말씀을 듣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더욱 사모함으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일 예배, 그리고 수요 기도회, 금요 영성 집회, 새벽 기도회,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다면 그 말씀이 있는 곳에 여러분들 거하며 그 말씀 속에 깊이 빠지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죄는 점점 드러나고 내가 몰랐던 죄악까지 나타나기 때문에 부담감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늘 발견하고 또 세상 가운데 소망을 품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써 우리의 속량받은 그 삶을 잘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것을 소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속량을 의지하여 그 피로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죄인입니다. 죄의 수요일을 거치며 우리가 정말 죄인임을 고백하였고, 또 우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모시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걸음걸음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덧입고 살아가는 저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늘 우리의 죄악들을 발견해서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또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